우리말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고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말 이야기로 그 뒤를 가득 채워 나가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살별의 그림자, 지금 윤하의 살별 듣고 시작합니다.
C202EYH 발견으로 태어날 테니 이렇게는 적을래. 깨지고 부딪혀도 나가는 길은 자질 없어. 가끔 외롭긴 해도 oh. 저 멀리 푸른 점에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은 끝없이 여길 동경하겠지. 사별의 그림자가 돌덩이에 지나지 않더라도 타오를 거야. 궤도에 존재하는 이유. 이 비행의 끝에는 분명 너의 소원이 될 거라고. 작은 목소리로 우리의 축복을 빌어볼게. 질문은 접어두자. 지금 이 순간 의심은 없어. 목적을 확실하게. 왜 빙빙 맴도냐고 그런 말을 들을 시간 없어. 사실이 아니란 걸 알아. 사별의 그림자는 뜨겁게 녹아가는 얼음 속에 타오를 거야. 궤도에 존재하는 이유. 이 여정의 끝에서 분명 너의 미래가 될 테니까 작은 목소리로 우리의 축복을 빌어줘. 사라진 무력한 우주먼지 세상에 새겨진 서로 다른 이야기가 있어. 하고 싶었던 중요한 얘기가 있어. 듣기만 해줘도 돼. 영원이란 건 그 속에 잠들어버린 대로 나를 잊지 말아줘. 뜨겁게 타오를 때 네 곁에 있을게. 사별의 그림자가 두덩이에 지나지 않더라도 밝게 타올라 궤도에 존재하고 싶어. 희미히 끝에서 하나 너의 손을 들어줄게. 아마 그건 네가 가졌던 힘과 용기일 거야.
코너 속의 코너, 우리말 다듬기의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자 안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여러분, 싱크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네, 맞아요. 도로에 갑자기 생기는 큰 구멍을 이렇게들 많이 부르죠. 그런데 이걸 땅꺼짐이라는 우리말로 바꿔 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말요?
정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쓰는 외래어나 신조어들을 좀 더 우리말답게 그리고 모두가 이해하기 쉽도록 다듬어 사용하는 방법을 시민들께 알려드리는 것이었는데요. 먼저 싱크홀 이야기부터 다시 해볼게요. 도로에서 구멍이 생겼을 때 우리는 보통 싱크홀이라고 말하죠. 근데 이 말, 듣기에 따라서는 그 뜻이 명확하지 않거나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단어만 바꿔도 훨씬 더 직관적이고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단어 하나를 바꾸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언어를 더 풍성하게 만들고 모두가 소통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다른 예로 최근에 퍼스널 컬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내게 어울리는 색을 찾는 과정인데 이를 국립국어원에서는 맞춤 색상이라는 말로 다듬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퍼스널 컬러는 무슨 의미일까 잠시 고민하게 되는 반면 맞춤 색상이라고 하면 바로 내가 어울리는 색을 찾는다라는 뜻이 명확하게 떠오르지 않나요? 이처럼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외래어나 신조어를 좀 더 친근하고 쉽게 다듬어 사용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코너 속의 코너! 아니죠. 극 속의 극장! 우리말 다듬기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말 가꿈이 27기 별동대 살별의 그림자입니다. 먼저 우리말 가꿈이는 우리말을 사랑하고 매력을 느낀 사람들이 모여 만든 한글문화연대 소속 대외활동 모임인데요. 살별의 그림자는 가꿈이들 중 보이는 라디오 팟캐스트로 우리말의 매력과 즐거움을 말로써 알리는 별동대입니다. 살별은 혜성이란 뜻을 가졌고요. 살별의 그림자는 별똥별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함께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며 그 끝에는 모두의 소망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라디오 방송 오늘 함께하는 인원들을 소개해볼까요? 저는 진행자 곽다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살별의 그림자 첫 시작! 그 문을 활짝 열어줄 저는 진행자 안지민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자 이동현입니다.
와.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이런 까닭으로 어린 백성이 이르고자 할 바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노라. 내가 이를 위해 가엽게 여겨 새로 28글자를 만드노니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 날마다 쓰는 것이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훈민정음 언해본에 담긴 세종대왕님의 서문입니다. 존재 가치가 위대한 한글을 기념하기 위한 한글날. 그런데 사실 한글날은 공휴일로 지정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답니다. 1991년부터 2012년까지 무려 22년 동안은 한글날은 그저 일반 기념일로 여겨졌는데요. 한글학회, 한글문화연대, 그리고 다양한 한글 관련 단체들의 각고한 노력 끝에 2006년부터 국경일로 지정됐고요. 2012년 12월 28일 한글날은 드디어 공휴일로 다시 확정되었습니다.
오. <laughs>
여러분들은 우리말 가꿈이 활동 대원으로서 최근 있었던 한글날 행사를 진행하고 직접 참여도 하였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오.
네, 저희가 지난 한글 주간에 우리말 가꾸미로서 여러 활동을 기획해서 부스를 운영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훈민정음 언해본 탁본뜨기, 소품 만들기, 한글 조각놀이, 또 시민분들과 함께 문제 맞히기까지 다양하게 진행했는데 지민 씨 어떤 활동을 진행하셨나요?
소품. 네. 저는 그 한글 박물관 앞에서 우리말 다듬기 활동을 했었는데요.
정말요?
오.
그 외국어나 외래어, 신조어를 우리말로 다듬어서 그 정답을 맞추는 그런 활동이었는데 저희가 기획했던 일들이 이렇게 실제로 눈앞에서 펼쳐지고 또 시민분들이 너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맞아요. 그쵸.
아,
정말
네.
동의합니다.
뿌듯했어요.
<laughs>
동현 씨는 어떤 활동을 진행하셨나요?
아, 저는 초초초초 신성.
우와.
와, 완전 가수인데요?
<laughs> 에스파 아니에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에스파의 슈퍼노바인데요.
네.
아, 저희 요즘 한국 아이돌 가수들이 세계적으로 정말 인기가 많은데 그거에 비해서 가사 속에 영어가 너무
맞아요.
그쵸, 그쵸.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말로 가사를 바꿔서 시민들에게 문제를 내는 활동들을 했었답니다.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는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시민들이 모이셨잖아요.
아,
네.
그래서 아주 깜짝 놀랐어요.
뿌듯했어요.
많은 시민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뿌듯하기도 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죠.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또 엄청 많은 활동들을 했었는데
음.
맞아요.
혹시 여기에서 다희 씨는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저는 준비 과정에서 인상 깊었던 점이 있는데요.
음,
제가 담당했던 활동은 소품 만들기 중에 MBTI를 우리말로 바꾼 성격 유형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소품을 만드는 활동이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16개의 MBTI 유형을 우리말로 바꾸는 작업을 했는데요.
음, 오,
오,
처음에는 성격 유형별 특징을 참고해서 유형별로 어울리는 순우리말을 찾아봤어요.
오,
예를 들어 제 MBTI는 ENFP거든요.
아, 정말요?
네, ENFP의 특징을 말해보자면 창의적이고
오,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열정적인 성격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며 사람들과
다양한 가능성.
<laughs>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잖아요.
네.
그래서 ENFP를 푸른 바다처럼 꿈을 꾸는 사람, 일명 푸른 꿈바다형이라고 정하고 그와 어울리는 그린나래라는 순우리말을 붙였어요.
푸른 꿈바다형.
음.
그린나래는 그린 듯이 아름다운 날개란 뜻이라고 알고 있었죠. 근데 알고 보니 그린나래가 순우리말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 너무 좋다. 아,
오,
진짜요?
너무 놀랍지 않나요?
네.
그럼 어떤 뜻인가요?
그린나래는
네.
순우리말이 아니라 잘못 알고 있는 순우리말로 오해하고 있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린나래처럼 우리가 순우리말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면 순우리말이 아니었던 단어들이 꽤 있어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이처럼 저희가 정말 많은 활동들을 했었는데요.
음.
자, 그러면 그중 다희 씨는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음.
저는 준비 과정에서 인상 깊었던 점이 있어요.
음,
제가 담당했던 활동은 소품 만들기 중에 MBTI를 우리말로 바꾼 우리말 성격 유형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소품을 만드는 활동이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16개의 MBTI 유형들을 우리말로 바꾸는 작업을 했었는데요.
네.
오,
처음에는 성격 유형별 특징을 참고해서 유형별로 어울리는 순우리말을 찾아봤어요.
네.
예를 들어 제 MBTI는 ENFP거든요.
아, MFP.
ENFP의 특징을 말해보자면 창의적이고 열정적이고 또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며 사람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잖아요.
오, 열정적이고.
공유.
네.
그래서 ENFP를 푸른 바다처럼 꿈을 꾸는 사람, 일명 푸른 바다형이라고 정하고 그와 어울리는 그린나래라는 순우리말을 붙였어요.
오, 좋다. 어, 네.
와,
그린나래는 그린 듯이 아름다운 날개라는 뜻으로 알고 있었죠.
오.
음,
근데 알고 보니 그린나래가 순우리말이 아니었던 거예요.
에? 아니에요?
정말로?
아니에요?
네, 그린나래처럼 우리가 순우리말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면 순우리말이 아니었던 단어들이 꽤 있어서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아, 네. 아, 잘 알고 써야겠네요.
음,
그쵸?
그니까요.
그럼 다희 씨 의견 고맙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지민 씨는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저는 제가 했던 그 우리말 다듬기 활동도 정말 재밌었는데, 저희 활동에 외국인 분들이 많으셔서 저는 그게 정말 놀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또 외국인 분들이 한국어까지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아, 아, 그쵸.
그쵸?
질문도 막 한국어로 하시고 저희 노래 맞추기 문제도 솔직히 좀 어려웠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정말 잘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전 같이 사진도 찍었어요.
<laughs> 정말요?
저희는 한국어가 모국어잖아요. 그래서 우리
네.
네.
한국어를 더 아끼고 더 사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쵸.
네, 이번 활동을 통해서 저도 이렇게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은데요. 우리가 매일 쓰는 말, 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단어 하나하나가 사실은 모두의 소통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저도요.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서 외래어나 어려운 말들이 사용될 때 한 번쯤 우리말로 다듬어 볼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좋네요.
그것이 우리 언어를 더 아끼고 사랑하는 길일 테니까요. 그쵸?
아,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다희 씨는 이번 우리 한글 주간 행사 동안 어떤 걸 느꼈나요?
저는 이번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 문제 맞히기나 이런 거 할 때 은근 성인분들 중에서도 우리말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말에 대한 공부가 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 맞아요.
아, 아,
순우리말만 해도 그쵸?
네.
물론 그래서 저부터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정말이 맞죠.
<laughs> 네,
그래서 저에게 많은 배움과 깨달음을 준 한글 주간 행사 참여하신 시민 여러분들께도 큰 재미와 배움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그럼 동현 씨는 또 한글 행사를 통해서 어떤 점을 느꼈나요?
아, 저는 이번 한글 행사에서 저는 사실 곤룡포를 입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다녔었었는데요.
맞아요.
아, 네.
멋있었어요.
아, 저 감사합니다.
존재감이 뿜뿜했습니다.
맞아요.
아, 아, 네. 그러면서 사실 많은 아이들을 만나가지고 저희가 또 약간 그 한글에 대해서 좀 더 재미를 느끼고 또 이제 배우는데 또 아이들이 또 흥미를 가질 수 있게 제가
맞아요.
맞아요.
상당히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요. 저도 이러면서 아이들을 많이 만났는데 아이들이 정말 긍정적이고 또 배움에도 열의가 가득한 것을 보면서 저희 좀 한글에 대해서 더 배우고 더
네.
음,
널리 알리겠다는 활동들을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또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시민들에게 이 한글에 대한 애정을 알려드리려고 기획한 행사였는데 오히려 가꿈인 저희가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깨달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저희가 10월 4일부터 10월 10일까지 진행한 한글 주간 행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음.
다들 우리말 가꿈이들도 많이 느끼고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아쉽지만 오늘은 우리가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요?
벌써요?
아,
안 돼.
네, 아쉽죠?
안
벌써 첫 방송이 이렇게 끝이라니! 그래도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올 거니까요. 다음 주에도 저희 살별의 그림자 꼭 함께 해주세요.
맞습니다.
꼭 같이 봐요.
네, 오늘 살별의 그림자 첫 방송 마지막을 장식할 노래는 가수 우주소녀의 이루리입니다. 혜성이 사라지면 소원을 이루어주듯 우리 살별의 그림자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소망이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루리 노래 들려드릴게요. 다음 방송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그림자를 채워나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As you wish, everything you wanted. 가벼운 발걸음은 바람 따라 날아올라. 왠지 감이 좋은 날. 달콤한 달콤한 느낌. 설레는 맘 가득해 이 순간 말해줘. 다 말해줘. 너의 마음 다. I believe 옆에 이뤄져. 이제 좀 믿을만 이렇게. 네가 바라는 대로 느낌이 오는 대로 전부 들어줄게 whenever whatever. 네 곁에만 있을게 이대로 내 이름을 불러줘. Alright. 언제나 너를 만나러 갈 거야. Oh. 설레는 아름다운 이 밤 조금씩 물들어가 벅차올라. 이루어지길 너의 소원 다 나에게 말해 들어줄게. 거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을 손잡아. 이루리 이루리 라 이루리 이루리 라 모두 다 이뤄질 거야. 나를 느껴봐. 우린 원해 원해 원해. 어두운 밤 속에서는 빛을 찾을 거야. 이루리 이루리 라. 나를 꺼내줘. 네가 바라는 걸 위해 말해줘. 두 안에서 너를 비춰. 이루리 다 봄 라타라타 널 비우리 다 내 맘에 약속해 이 순간 영원해. 이대로 너를 향해 빛을 내 이렇게. 네가 바라는 대로 꿈꿔왔던 그대로 전부 보여줄게 whenever whatever. 이제 내 곁에만 머물러줘. 지금처럼 나를 바라봐줘. 언제나 우린 함께 할 거야. Oh. 설레는 아름다운 이 밤 조금씩 물들어가 벅차올라. 이루어지길 너의 소원 다 나에게 말해 들어줄게. 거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을 손잡아. 이루리 이루리 라 이루리 이루리 라 모두 다 이뤄질 거야. 나를 느껴봐. 우린 원해 원해 원해. 어두운 밤 속에서는 빛을 찾을 거야. 이루리 이루리 라. 두 번 다시는 오지 않아. 다른 세계로 너를 던져. 더는 망설이지 마 never. 너의 맘을 내게 보여줘. 나를 믿어 저 하늘 위로 날아올라. 이루리 이루리라 또 다른 세계로 나를 느껴봐. 우리 원해 원해 어두운 밤 속에서 난 빛을 찾을 거야. 이루리 이루리라 누가 내게 보여줄게. 이루리라 어서 와 우리만의 세계. 이루리라 우리 언제나 변치 않길. 이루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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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리 이루리라.